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여러분들께 이동식 주택과 농막 그리고 작은 집들을 자세하게 설명해 줄 플로우라고 합니다. 요즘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죠. 그래서 그런지 이동식 주택과 농막에 대한 소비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이동식 주택이나 농막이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퀄리티가 높아진 만큼 가격도 엄청나게 많이 차이가 나죠. 어떤 곳은 여섯 평에 복층 두 평 넣어서 여덟 평짜리가 뭐 사천만 원 웃도는 곳도 있고, 어떤 데는 또 이천만 원 후반대, 그렇게 가격이 천차만별합니다. 물론 가격 차이가 나는 건 거기에 들어가는 자재비에 따라 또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거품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그렇다고 해서 저렴한 거 찾아서 가보니까 퀄리티가 또 굉장히 떨어지고, 아, 고민이 굉장히 많죠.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 그럴 바에 차라리 그냥 내가 지어버리지. 하지만 배우고 싶은데 알려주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플로우 타이니하우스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 수 있게끔 자세하게 하나하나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물론 영상으로 봤을 때와 실제로 한 거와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직접 만들다 보면 저 사람은 되게 쉽게 하는데 왜 나는 안 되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제가 올리는 영상을 끝까지 참고하셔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접 지으시는 분들도 계시는 반면 또 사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까지 이동식 주택과 농막을 만들고 그 옮기는 과정에서 힘들었던 부분들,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들을 전부 다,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도면인데 제가 그린 도면도 여러분들께 다 공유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작업이 들어가기 전에 준비 과정을 할 거예요. 그 준비 과정에는 이동식 주택이나 농막을 만들 때 필요한 연장들과 수공구들, 그리고 거기에 뒷받침되는 작업 환경들을 다 알려드릴게요. 새롭게 준비한 플로우 타이니하우스 여러분들의 구독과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운영 중인 플로우 티비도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준비 과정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여러분들께 작은 집들을 설명해 줄 플로우 타이니하우스의 플로우라고 합니다. 자, 오늘 배울 건, 자, 이 작은 집을 조립을 하는 건데, 이 작은 집을 어떻게 조립하는지 제가 설명을 다 해드릴게요. 자, 일단 요거를 뜯어서, 자, 요렇게 이런 것들이 나와요. 이런 것들을 다 해체한 다음에 요거를 이제 조립을 해주는 거죠. 설명서는 없습니다. 자, 요 안에 보시면 작은 사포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요런 거는 이 사포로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돼요. 조립을 해볼게요. 대충 자, 이렇게 하나씩 맞춰주시면 돼요.
또 하나 여기, 자, 여기 똑같은 게 있네요. 자, 보시는 것처럼 타이니하우스 일 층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럼 이 층도 만들어야겠죠? 그 전에 지붕을 먼저 씌울게요. 이렇게 지붕을 껴서 맞춰주고, 그 다음에 또 이 층을 만들어야겠죠? 요거는 앞뒤 있으니까 잘 보셔야 돼요. 자, 타이니하우스의 마지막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면, 자, 이렇게 예쁜 타이니하우스가 만들어졌어요. 굉장히 예쁘죠? 자, 이걸 이제 어떻게 하냐면, 자, 얘를 지게차로 떠서 이렇게 옮긴 다음에 얘도 또 지게차로 한번 떠볼게요. 내려. 자, 이렇게 떠가지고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목적지로 이동하면 이동식 주택이 완성이 됩니다. 어떠셨어요? 타이니하우스 굉장히 재밌었죠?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고맙습니다. 죄송합니다.